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 뭐야? 사십 분. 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 끝나고 내 친구 공방에 모노크래프트라고 여 유능한 우리 공방에 일 도와주러 왔는데요. 딴 게 아니고 장이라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먹는 장 말고 일본말이 좀 많이 있거든요. 우리 건축 용어나 이런 데 보면은 일제시대에 들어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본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요, 요게 뭐냐면은 저기 쪼아놨는 거 보이시죠? 저기 측판입니다. 야가, 야가 측판이고 여기 세워놨는 것도 아까 조립하는 거 보셨죠? 이게 지판, 땅에 있는 판이라고 지판, 하늘에 있는 판, 천판 이렇게 나뉘는데 요 측판을 우리는 가와라고 합니다. 가와. 이게 일본어로 측이라는 글자를 일본어로 읽으면 가와라고 읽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통은 가와라고 이야기를 하고, 뭐 싱크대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측판이 있고 뒤통수에 막혀 있을 거예요. 얇은 삼 밀리미터 합판으로 막혀 있는데 그걸 보고 우리가 우라라고 합니다. 우라.
요거는 한문으로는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르다 할 때 속 리자를 써서 요거를 일본어로는 우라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가와 천판, 바닥에 있는 거는 지판, 그리고 뒤통수에 있는 판은 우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우라는 뒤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왜 당구 용어도 보면 우라마시 있거든요. 우라마시. 우라마시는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길을 만든다고 해서 우라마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보면 제가 왜 요렇게 생긴 드릴로 요걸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나사를 체결을 했거든요. 이렇게 구멍을 뚫는 이유는 뭐냐? 이렇게 구멍을 안 뚫고 나사를 딱 찔러 넣게 되면 이 합판이 갈라질 수가 있어요. 나무가 밀집이, 요 밀도가 있는데 나사가 비집고 들어가니까 이 강도 때문에 벌어지는 거예요. 짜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중 길이로, 길이도 일본, 일본 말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길이는 암만 찾아봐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길이 뭐 자르다 할 때 그건가 싶어서 봤는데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찌됐거나 이중 길이라고 하는데 안에 작은 드릴이 하나 있고 삼 밀리미터 드릴이 있고 밖에 또 큰 팔 밀리미터짜리 나사, 이 드릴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삼 밀리미터는 나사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요 팔 밀리미터는, 팔 밀리미터는 나사 머리가 요렇게 속 숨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걸 보고 우리가 사라길이라고 합니다. 사라길이. 사라길이는 일, 이것도 일본어잖아. 사라. 우리 횟집에 가면 회 한 사라 주세요 할 때 사라. 사라는 접시라는 뜻이죠. 이렇게 보면 접시 모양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어, 원래는 접시 머리 나사라고 하는데, 요 사라 길이로 접시가 들어갈 수 있는 홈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요 접시처럼 생겼는 모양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요 이중 길이 또는 이중 드릴 비트 아니면 사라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 일본은 우리보다 좀 건축 기술이나 이런 게 뭐 물론 우리나라 건축 기술이 훨씬 더 우수하고 이런 것들도 많죠. 근데 서양에서 서구 문물을 많이 받아들이고 해서 일본에서 이제 우리나라 건축 기법들을 많이 전수를 하면서 그때 생긴 용어들이 쉽게 말하면 노가다라고 하죠. 노가다. 노가다도 찾아보면은 뭐 원래는 여러 가지 이 설들이 많은데 오카타라고 해서 이, 거기서 나온 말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제 건축 일을 하는 현장에 가보면 특히나 목수들이 쓰는 말들이 엄청나게 일본어가 많아요. 천장을 한문으로는 천장으로 적고 읽, 읽기는 덴조라고 읽어요. 덴조. 그래서 사람들이 뭐 덴조 친다 하면은 천장 공사를 한다 이 뜻이고, 카베, 벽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카베 대라, 어, 가베, 가베 세워봐라 익할 때는 벽체를 세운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말고도 뭐 일, 일본어에 관한 이 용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워낙 많아서 뭐 제가 오늘 다 이야기해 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장조립하는 걸 여러분이 보셨으니까, 아, 요거는 가와, 측판, 뒷판은 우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합판이 짜게지지 않도록, 갈라지지 않도록 나살들 길을 내주는 사라길이, 사라, 접시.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한번 배워볼게요. 요 모노크래프트 이어 와갖고 일하니까 좋다. 구독한 좋구마도 좋다. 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 뭐예? 사십 분. 내 친구 용목수는 미기야 된다고 샌드위치 사러 갔구만. 나는 오늘 집에 못 간다. 아휴. 두 시 사십 분. 이제, 이제 집에 가라 카네. <laughs>